저의 다음 주 허풍 리스트를 정리해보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며칠 사이 살갗에 닿는 공기가 매우 부쩍 차가워졌습니다. 최근 테니스를 치다가 다리에 골절상을 입는 바람에 기부스를 하고 다니고 있는데요. 한 달 정도 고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코도 아프고 좀 아프고 불편하긴 한데 3, 4주? 오히려 좀 어쩔 수 없이 가야 된다고 생각했던 활동들을 취소하면서 생기는 시간 감사한 것 같기도 하고 돌아볼 수 있는 룸도 생긴 것 같고 전화위복이를 쓰는 말이 맞나요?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인생의 키워드 중에 성장 동력에 가까운 허풍이라는 단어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너무 집에서 이렇게 베란다에서 하려니까 상당히 어색하네요. 자연스러워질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원래 밖에서도 좀 찍고 하려 했는데 다리가 또 아파가지고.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상당한 허풍쟁이였다. 저희 인생은 허풍을 떼놓고는 도저히 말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중학생 때 장래희망이 대통령이었어요. 대통령이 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을 정도로. 고등학교 때는 지금 생각하면 공부를 한 양에 비해서 상당한 명문대를 꿈꿨, 굉장히 좋은 대학교 수시 면접도 보러 가고 아주 겉멋에 차 있었죠. 주변 사람들이 네가? 감히? 너 따위가? 그런 얘기를 좀. 그리고 대학교 때도 지금 생각해보면 완전 입시에 실패하고 지잡대를 갔는데 또 가서도 딱히 열심히 안 했다기보다는 일반적인 대학생들이 생활하는 것처럼 생활하지 않았죠. 보통은 뭐 수업도 자주 열심히 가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뭔가 이런 걸 하지만 저는 조금 그런 패턴과는 다르게 뭐 알바도 많이 하고 뭐 연극도 하고 관계 중심적인 뭐 술자리도 많이 가지고 뭔가 좀 남들하고는 다른 패턴으로 좀, 근데 항상 나는 대기업에 갈 거야, 나는 여기서 가장 훌륭한 성과를 낼 거야, 뭐 이런 어떤 이야기들. 당장 집도 너무 어렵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런데 말하는 거나 술자리에서 하는 얘기들은 내가 제일 최고 잘 될 건데 형들 내가 더 잘 될 거예요, 후배들아 내가 더 잘 될 거야, 뭐 이런 어떤 스웩을 좀 뽐냈었던. 그래서 처음에는 다들 웃어 넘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손가락질 받기 시작한, 야 쟤는 쥐뿔도 없으면서 맨날 저런 얘기는 하고 있어, 쟤는 참 저는 경계해야 되는 아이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던, 참 비웃음을 많이 샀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시간이 쭉 지나고 나서 생각해서 돌이켜보면 결국 진짜 저만 대기업에 갔고 저만 당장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잘 됐거든요. <laughs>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현실적으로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아 그래 너는 정말 잘 될 거야, 너는 정말 그럴 것 같아 라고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었고, 물론 좀 소수였지만 그 대다수의 사람들은 좀 야 네가? 너 따위가? 그러면서 뭐 일반적인 사람들의 성공 공식을 저한테 좀 대입하는, 그러면서 많은 충고들을 저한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았죠. 야, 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성공할 수 있어. 넌 이런 거 안 하잖아. 뭐 근데 지금 생각하면 이랬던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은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생각의 기준과 잣대를 가지고 자기만의 성공 이론들 혹은 남들이 성공했던 이론들을 가져다가 나의 상황에 끼워 맞추든 혹은 자기가 꿈꾸고 있는 정도의 성공의 크기를 가지고 자기의 생각을 갖다가 저한테 주입하는 뭐 이런 비교들을 하면서 저한테 이런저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사실 저는 그런 것들은 신경 쓰지 않았죠. 그래서 저는 항상 제 기준에서 제 생각을, 제 주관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나서 이렇게 보면 물론 우리의 인생에 아직 많은 여정이 남아있지만 지금에 와서 저를 허풍쟁이라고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했어? 너 무슨 일이 있었어? 이런 상황에서 너는 왜 그런 결정을 했어? 여기서 너는 왜 남들과는 다르게 생각했어? 라고 물어보지, 너 그때 왜 그랬어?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은 없어요. 제가 옛날에 뭔가 이렇게 뭔가 더 크게 뭔가 이야기했던 저의 어떤 감정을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허풍이지만 지긋지긋한 이 현실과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태어나고 내가 뭔가 이렇게 주어진 내 현실이 내가 의도하고 내가 어쩔 수 있는 상황과 내 나이는 아니었을 거잖아요. 그런 상황 안에서 내가 스스로 의지로 바꾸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 먼 시간 동안 나는 남들과는 정형화되지 않은 방법으로 무슨 방법을 쓸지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내가 바꿔나가고 싶은 나의 목표에 대한 의지를 다른 사람들한테 설명했던 거고, 그런 의지들이 그 사람이 받아들이지 못했을 때 그 사람들은 나를 허풍쟁이라고 느꼈던 것 같고, 몇몇 사람들은 아, 이런 상황에서 뭔가 얘가 독특하긴 한데 뭔가 다른 방식으로 풀어낸다고 하면, 아, 얘가 좀 특이하니까 이런 특이한 방식으로 뭔가 풀어낸다고 하면 얘가 진짜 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믿어줬던 사람은 저를 허풍쟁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짧은 시간 안에 단기간적으로 이루어진 어떤 커리어들을 놓고 봤을 때 지금까지 물론 수많은 잘못과 실수를 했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거고, 그러면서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고 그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다시 노력하고 반성하면서 성장해 나가겠지만, 그러니까 허풍이라는 단어, 키워드는 지금 할 수 없는 어떤 일에 대한 미래의 꿈을 꿀 수 있고 노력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키워드이자 동반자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직 벌어지지 않은 일에 대해서 내가 꿈을 꾸는데 왜 내가 꾸는 꿈을 남들이 이야기하죠? 그건 아니지 않나요? 또 그런 것들을 남들이 뭐라고 얘기한다고 해서 그걸 왜 내가 신경 쓰죠? 그것도 아니지 않나요? 얼마 전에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 백지영 씨랑 마동석 씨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동석 씨랑 백지영 씨가, 마동석 씨가 트레이너 일을 하실 때 만났는데, 백지영 씨에게 나는 뭐 배우가 될 거야. 백지영 씨는 그래. 마동석 씨가 나는 뭐 영화 제작을 할 거야. 백지영 씨가 그래, 응원할게. 어느 날 갑자기 마동석 씨가 나는 할리우드에 출연해서, 그러니까 백지영 씨가 그래 라고 했지만 진심으로 응원하지 못했대요. 왜냐면 야, 할리우드는 좀 근데 어느 날 또 정말 대배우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때 백지영 씨가 이런 생각을 했다는 그런 짤이 있었어요. 아, 내가 누군가 하루도 잊지 않고 노력한 사람의 꿈의 크기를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저도 약간 이게 어느 기점에서 봤을 땐 누군가한테 허풍일 수 있겠지만 나에게는 소중한, 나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미래의 비전, 자기 암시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허풍은 그것을 이야기한 이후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는 진짜 어떻게 보면 거짓말이 될 수가 있겠지만 내가 그것을 머릿속에 계속 생각하고 계속 생각하면서 그 방법을, 이 방법이라는 건 반드시 어떤 물리적인 노력 플러스 여러 가지 수단이겠지만 그 방법을 계속 고민하고 뭔가 만들어내기 위한 그런 how to를 찾는 과정이 동반된다면 그거는 자기 visioning이고 자기에 대한 어떤 미래 암시고 그 달성하기 위한 어떤 노력의 과정이 된다라는 게 허풍에 대한 제 생각입니다. 결과적으로 많은 허풍들은 우리가 흔히 요새 말하는 허세, 허세가 요새는 그렇게 나쁜 단어가 아니지 않습니까? 허세 혹은 스웩이라고 표현하는 그런 어떤 에너지들, 아우라들, 이런 것들을 결국 만들어주는 자기 발전의 힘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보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성공하는 유일한 방법은 계속 실패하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물리 법칙이 우리의 인생에 적용된다고 믿어요. 성공하는 사람은 계속 성공하고 실패하는 사람은 계속 실패하거든요. 계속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런 우리 삶의 일련의 과정에서 성공하는 유일한 방법은 성공할 때까지 계속 실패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계속 도전하고 계속 실패하고 과정의 그 목표점을 얼마나 내가 남들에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느냐에 대한 포인트와 지점들이 어떤 사람이 보느냐에 따라서 허세라고 표현되기도 하고 자신감이라고 표현되기도 하는데, 언젠가 어느 시점에서 허세였던 나의 이야기를 허세가 아닌 자신감으로 저 사람은 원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만들어주는 노력이 뒷받침되어지는 사람이 된다면 충분히 모두가 허풍과 허세를 부릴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허풍은 에너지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하고 싶은 말을 하면서 내뱉고 싶은 내 꿈을 밖으로 내뱉으면서 하루를 보내세요. 하고 싶은 것을, 옳다고 믿는 것을 옳다고 믿는 방식으로 표현하고 계획해서 이루고, 혹시 이루지 못하더라도 다시 노력해서 또 이룰 때까지 계속 노력하는 것, 그런 과정에 지치지 않고 계속 노력하는 것, 그것이 성공으로 가는 유일한 열쇠 아닐까요? 우리 모두 각자의 미래를 위해서 귀여운 허풍쟁이가 되어보아요. 저도 오늘 자기 전에 오늘이 일요일이거든요. 내일은 또 무슨 허풍을 좀 떨 수 있을지 저의 다음 주 허풍 리스트를 정리해보고 자도록 하겠습니다.